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 12,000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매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랴. 그렇지 아니하거든 너는 말하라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니이다 하고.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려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에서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앎이니이다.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이다 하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셨음이더라.
아멘.
아멘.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라는 잠언 16장 9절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람의 많은 계획 중 결국 인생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잘 나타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압살롬은 다윗을 죽이기 위해 계획을 수립하는데 사람들이 다 찬성할 만한 아히도벨의 계략과 후새의 계략을 듣습니다. 아히도벨의 다수라는 허수와 압살롬의 욕망이라는 무리수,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변수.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후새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변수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1절부터 4절 말씀에 다윗의 첩들을 강간하고 하라고 제안했던 아히도벨이 이번에는 압살롬에게 다윗을 죽이자고 제안합니다. 아히도벨의 계략은 굉장히 탁월했습니다. 지금 다윗이 피곤하여 대항할 힘이 없을 때 기습하자는 것인데 12,000명이라는 대군이 들이닥치면 아무리 다윗이라 해도 대항하지 못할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다윗만 죽이면 저절로 다윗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압살롬에게 돌아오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히도벨의 말처럼 현재 다윗의 군대는 압살롬에 대항할 만한 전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히도벨은 그 틈을 노려 오늘 밤에 공격하자고 제안한 것입니다. 이런 아히도벨의 예측과 계획은 많은 사람의 희생을 최소화하면서도 민심을 바로잡을 수 있는 최고의 계획이었습니다. 또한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도 이 말을 듣고선 다 그 말이 옳다고 여길 만큼 탁월한 계책이었습니다. 이렇게만 된다면 모든 백성들이 평안할 수 있다니 압살롬에게는 다윗도 죽이고 백성들도 얻고 일석이조로 좋은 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3절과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본문 3절 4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습니다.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이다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아멘. 압살롬에게 책사 아히도벨은 적절한 때에 적절한 제안으로 압살롬의 왕권을 강화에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히도벨의 전략을 잘 살펴보면 모든 사람들이 그 의견에 수긍할 만큼 탁월하긴 하지만 멀리 보지 못하고 앞에 닥친 일만 빠르게 처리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의 특징 중 하나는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큰 계획을 알지도 못하고 볼 수도 없다는 데 있습니다. 다수의 많은 사람들이 옳게 여길 만큼 탁월한 계략일지는 몰라도 다수의 의견이 허수로 돌아가 버릴 수 있다는 것을 미처 생각하지 못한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은 그저 아히도벨의 제안에 고개만 끄덕일 뿐입니다. 다수결의 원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많을 자에 셈수, 결정할 결자를 써서 회의에서 많은 사람의 의견에 따라 안건의 찬성과 반대를 결정하는 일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런 다수의 결정이 항상 옳은 것만은 아닙니다. 왜냐? 다수의 의견에 따라 결과를 예정해서 정할 뿐이지 예상한 결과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다수결의 원칙으로 무슨 일을 결정하고 처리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본문 1절에서 4절 말씀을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 선택이 탁월해 보이고 사람들에게 좋게 보일 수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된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원하시는 뜻은 무엇일까를 늘 생각하며 무슨 일을 결정하거나 선택할 때 다수가 원하는 것으로 섣불리 결정해 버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철저하게 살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무엇을 선택할지, 무엇을 결정할지 세상 사람들의 다수의 의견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에 맞는 선택과 결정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본문 15절부터 13절 말씀에 아히도벨의 계략에 반대하는 후새의 계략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압살롬은 후새의 말도 들어보자며 그를 불러오라고 합니다. 후새는 아히도벨과 다르게 허황된 제안을 합니다. 7절 말씀에 후새는 아히도벨의 계략이 좋지 못하다고 말하면서 본격적으로 아히도벨의 계략을 반대하기 시작합니다. 후새가 아히도벨의 계략을 반대하는 이유를 8절부터 10절 말씀에 말하는데, 먼저 다윗 왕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이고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며 지금 그가 어느 곳에 숨어 있는지 모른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아히도벨이 말했던 다윗이 피곤하여 대항할 힘이 없다는 말과 정반대되는 의견입니다. 또한 후새는 이런 아버지가 혹시라도 압살롬의 무리 중 몇 명이든 죽게 되면 이스라엘의 민심이 다시 다윗과 그의 추종자들에게로 쏠릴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11절 13절 말씀에서 후새의 계략을 소개하는데 13절 말씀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본문 13절 말씀 읽습니다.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하게 할 것이니이다 하매.
아멘. 이스라엘이 밧줄로 성을 통째로 강에 빠뜨리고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않게 완전히 멸한다는 말로 압살롬의 욕망을 자극합니다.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과 비교했을 때 너무 무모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런 비현실적이고 허황된 제안에 압살롬의 욕망이 움직이자 압살롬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히도벨의 계략이 아니라 후새의 계략이 더 낫다고 말합니다. 믿음의 삶을 사는 성도에게도 초점을 어디에 맞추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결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히도벨의 초점은 압살롬의 월등한 군사력에 맞춰져 있었다면 후새의 초점은 다윗의 추종자들과 다윗에게 맞춰져 있었습니다. 사람은 욕망에 사로잡히면 자신이 지키려고 하는 나라와 왕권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초점을 어디에 두고 누구를 의지하느냐에 따라 그 길의 성패가 갈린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욕망에 사로잡힌 압살롬이 아니라 초점을 하나님께 맞춘 후새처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언제나 그렇듯 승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도 하나님 편에 서 있는 다윗이 승리한 싸움이고, 다윗과 사울의 싸움에서도 결론적으로는 하나님 편에 있는 다윗이 왕이 되는 것으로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전쟁에 익숙한 사람이라는 칭호는 그냥 붙인 것이 아닙니다. 언제나 하나님 편에 있는 전쟁은 반드시 하나님이 이기시기 때문에 다윗에게 이러한 칭호가 붙은 것입니다.
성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의 욕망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 압살롬처럼 인생의 성공을 위한 계략에 눈이 멀어서 어떻게든 성공하고자 더 지혜로운 사람의 말을 따라갈 것입니다. 하지만 인생의 성패는 소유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습니다. 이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허황되고 잠시 있다 없어질 것들에 인생의 많은 시간을 허비하지만 성도의 시간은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쌓이는 것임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편에 서서 그릇된 욕망을 거슬러 살아가야 합니다. 압살롬은 아버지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 것은 알았지만 그 전쟁의 성패가 하나님께 달렸다는 것은 알지 못했습니다. 성도된 우리도 세상의 문화, 세상의 권력, 세상의 경제를 넘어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된 삶의 목적과 방향, 그리고 삶의 이유를 하나님 편에 서는 것으로 정하고 전쟁의 성패는 하나님께 있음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히도벨은 다수라는 허수에 속고 압살롬은 욕망이라는 무리수에 속아 후새가 제시한 하나님의 변수를 알지 못했습니다. 아히도벨은 똑똑하고 지혜로웠으나 하나님이라는 최대의 변수를 알지 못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히도벨의 계략이 나빠서도 아니고 후새의 계략이 좋아서가 아니며 오직 하나님의 계획만이 완전한 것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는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처럼 인생의 변수가 있다는 사실은 성도에게 있어 두려운 일이 아닌 가슴 뛰는 일입니다. 왜냐? 하나님이 그 변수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변수 앞에 겸손해지며 더 크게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바라기는 광주영광교회 저를 포함한 모든 성도님들은 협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인생의 성패가 하나님께 있음을 믿고 하나님 편에서는 우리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사무엘하 말씀을 통해 인생의 성패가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또한 하나님 편에 서는 자가 반드시 승리한다는 사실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압살롬처럼 인생의 헛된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늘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오니 간구와 기도 가운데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